안녕하세요. 나비토끼씨 최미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미니멀 라이프에 관한 책 중에서도 즐거운 상상 출판사의 미니멀 라이프 시간과 돈 사용법이라는 책입니다. 돈 관리에 관한 고민, 돈 관리에 대한 생각을, 돈 관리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참 많고, 새해 소망으로 부자 되기, 뭐 돈 모으기 이런 걸 많이 계획하신데요. 저도 매년 하는 계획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실 돈 관리에 관련된 거. 미니멀 라이프를 하다 보면 시간도 돈도 많이 많이 절약되기도 하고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찾게 되는데요. 이 책에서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아끼는 방법은 시간을 단축하는 방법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집안일을 하면서 시간을 어떻게 단축할 것인가. 일주일 식단을 정해놓고 장을 본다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이야기하고 있고요. 동선 줄이기도 또 하나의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그러니까 주방에 사용하는 물건은 주방에, 욕실에 사용하는 물건은 욕실에, 거실에 사용하는 물건은 거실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인데 물건이 너무 많이 많다 보면 사실 제자리를 찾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주방에 써야 되는 물건이 자리가 없어서 거실에 나와 있다던가 아니면 팬트리나 창고에 가 있다던가 그런 경우도 많은데, 물건이 잘 관리되고 내가 필요한 물건만 갖고 있다면 그런 거, 그런 물건들이 제자리를, 제자리에 있게 되니 다시 사용하고 갖다 놓고 사용하고 갖다 놓고가 시간이 많이 단축될 거예요. 제 자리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 물건이 너무 많으면 물건이 자리가 없으니까 어디 있는지 찾느라고 시간 보내고 못, 어, 사용하고도 어디다 놔야 될지 몰라서 그렇게 해서 시간을 많이 버리게 되는데요. 물건을 정리하고 물건을 비움으로써 제 자리를 찾아주면 그런 시간이 많이 단축됩니다. 그리고 육아, 유아용품을 사용할 때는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어, 접, 뭐, 뭐, 젖병을 사용하고, 젖병을 사용하고 나서 젖병의 뭐 하단 부분을 위에 뚜껑을 교체해서 뭐 물통이나 다른 용도로 쓴다던가, 모유 저장팩은 나중에 육수팩으로 쓴다던가, 이렇게 육아용품 중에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사용하는 게, 어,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한테 돈을 절약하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소개하고 있고, 청소하기 싫은 곳은 주기를 두고 청소를 해라. 이것도 시간관리법 중에 하나이고, 청소 습관, 이렇게 시간관리를 하다 보면 청소 습관이 생겨서 더 빠른 시간에 청소를 할 수 있다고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티-, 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자, 가장 핵심이 된다고 생각했던 문장을 써봤는데요. 집안일을 잘하는 것은 결국 절약이다. 사실 집안일을 잘하면 집안을 제, 집안일을 잘 관리하다 보면 시간도 절약되고 돈도 절약되는 것 같아요. 물건이 제자리에 있으면 시간이 절약될 테고, 그리고 식자, 식자재를 제대로 정리해서 보관한다면 식비를 절약할 수 있겠죠. 똑같은 물건을 계속 사오지 않으니까 돈도 절약되고 시간도 절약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데요. 이 책에서 또 재밌게 봤던 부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삼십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요. 삼십오 페이지. 먼지가 쌓이는 곳에는 신문지를 덮어둔다. 먼지가 쌓이는 곳에, 먼지가 쌓이는 곳, 뭐 냉장고 위, 에어컨 위 이런 거 커버를 씌워주는 방법도 있지만 신문지를 쌓아놓고 주기적으로 교체하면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에어컨보다는 냉장고 위는 신문을 덮어놓으면 높아서 사실 잘 보이지 않는 곳이라 신문을 깔끔하게 덮어놓으면 먼지가 쌓일 때마다 교체해주면 깔끔하게 사용할 수, 그 냉장고 위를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십사 페이지. 시간을 많이 쓰지 않을 것, 부담을 갖지 않을 것. 집안일에 관한 얘기인데요. 집안일에 시간을 많이 쓰지 않고 부담을 갖지 않으려면, 어, 많이 정리되어 있고 미니멀하게 되어 있으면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사십구 페이지. 네. 현금 정리 방법. 어, 항목별로 경비 지갑을 구분하고 영수증은 바로 버리라고 쓰여 있고요. 또 하나는 오십육 페이지인데요. 집안일을 완벽하게 하기보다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 다음에 나만의 절약 원칙이 팔십일 페이지 소개되어 있는데요. 신용카드로 지불했으면 같은 금액을 결제계좌에 입금하라. 식재료당 상한 금액을 미리 정해둬라. 싼 조미료는 좋지 않다. 예산 내에서 좋은, 몸에 좋은 것으로 고른다. 충동구매를 하기 쉬운 회원제 마트는 가지 않는다. 이게 절약 원칙이라고 하는데, 어, 신용카드를 지불하, 지불하고 나면 사실은 신용카드 비용이 나올 때까지 잊고 있다가 나중에 비용이 나오면 월급에서 그게 빠져나가서 통장이 통장이 되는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카드를 사용하면 바로 현금을 입금해서 그 입금한 통장에서 나중에 카드비가 결제될 수 있도록 하거나 즉시 인출 방법을 이용하면 돈이 많이 절약되는 것 같고요. 식재료당 상한 금액이 있다면 물건을 구입할 때 아, 얼마 이상 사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구입하게 되니 더 많이 충동구매를 하거나 하는 방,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게 보통 싼 조미료가 많은데 몸의 건강을 위해서 무첨가를 고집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적정선에 조미료를 구입한다. 이게 절약 원칙 중에 하나이고, 또 충동구매를 하게, 회원제마트를 가면 보통 대용량이라 충동구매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회원제마트를 이용하지 않는다. 여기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고 계시는 분 중에 한 분이 나의 절약 원칙 해가지고 네 가지 소개해 주셨고요. 시간도 줄이고 돈도 절약하는 미니멀 라이프의 살림 아이디어가 가득한 이 책. 네, 새해 이 책을 읽으시고 시간과 돈 두 가지 다 절약하는 방법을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리 집 시간과 돈관리 스타일, 돈관리 아이디어, 시간관리 아이디어, 집안일 시간 단축 아이템, 나만의 절약 원칙 등이 소개된 즐거운 상상의 어, 시간과 돈 관리법, 네, 집안일 잘하는 것이 바로 절약이다 를 생각해 보시면서 어, 설 연휴 잘 보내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